디에이 일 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반도체 웨이퍼 데이터 증강에 따른 CNN 모델 성능 평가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팀원은 박성호, 박준상, 양지훈, 조효원, 황지민입니다. 목차는 크게 서론, 본론, 결과, 분석 및 향후 연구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론입니다. 최근 반도체 전 공정에서는 공정의 미세화 및 다양화로 인해서 공정 난이도가 증가함에 따라 수율 향상을 위하여 실시간 불량 검출 및 원인 파악이 필수적입니다. 반도체 전 공정 후 EDS 테스트 공정을 진행해서 양품과 불량을 웨이퍼 bitmap에 표시합니다. 웨이퍼 bitmap에는 공정 이상 원인에 따라 불량 패턴이 다르게 형성되며 이는 불량 원인에 대해서 중요한 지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웨이퍼 bitmap에는 불량 패턴을 정확하고 빠르게 분류하는 것이 수율 향상을 위해 핵심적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웨이퍼 bitmap을 육안으로 분석하여 결함 패턴을 식별하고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 결함의 원인을 추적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으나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어 정확한 분석을 하는 것이 어려워 정확한 기계학습 모델을 개발하는 연구가 매우 중요하다고 알려져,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CNN 모델을 통해 웨이퍼 bitmap의 결함 패턴 분류에 사용되고 있으나 CNN 모델의 성능은 데이터의 양과 질에 크게 의존하며 데이터 부족 및 불균형 상황에서는 예측 정확도가 저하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목적은 다양한 데이터 증강 방법을 통해서 CNN 모델의 성능을 극대화하여 반도체 공정에서의 불량 발생을 최소화하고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최적의 모델 학습 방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사용한 데이터는 캐글에서 제공하는 더블유엠 팔백십일 케이 dataset이며 이는 실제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수집된 약 팔십일만 개의 웨이퍼 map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십칠만 개의 웨이퍼 map에는 결함 패턴에 대한 라벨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라벨은 총 아홉 가지로 결함이 없는 none과 여덟 가지의 결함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결함 패턴에 따라서 어떤 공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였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저희 dataset의 문제점은 결함이 없는 웨이퍼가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결함이 존재하는 웨이퍼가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문제를 갖고 있으며 여덟 개의 결함 패턴 웨이퍼 데이터에 대해서 불균형이 존재하기 때문에 CNN 모델 학습 과정에서 overfitting되어 제대로 학습하지 못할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각 웨이퍼의 크기가 일치하지, 일치하지 않는 문제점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방향은 CNN 모델이 모든 결함 패턴에 대해서 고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의 데이터 증강을 통해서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고 효과적으로 결함 패턴을 분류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는 것으로 합니다. 또한 저희가 연구를 진행할 때 원본 데이터의 train test column 여부와 관계없이 저희가 결함 패턴 유형을 고려해 나눈 train test 데이터로 진행합니다. 또한 모든 웨이퍼의 크기는 이십팔 바이 이십팔 픽셀 크기로 resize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본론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웨이퍼 이미지 특징을 효과적으로 추출하면서도 계산 복잡도를 줄이기 위해서 비교적 가벼운 CNN 모델을 설계하였습니다. 세 개의 convolution layer를 사용하며 각 layer는 열여섯, 육십사, 백이십팔 개의 쓰리 바이 쓰리 크기의 필터를 사용합니다. 활성화 함수로 ReLU를 사용하여 비선형성을 추가하였습니다. 또한 두 개의 fully connected layer를 사용하며 각 layer는 오백십이 및 백이십팔 개의 뉴런을 갖습니다. 결함 패턴 아홉 개의 클래스에 대한 확률을 계산하여 softmax 함수를 통해 각 클래스에 대한 확률 분포를 최종 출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CNN 모델 학습에는 Adam optimizer를 사용하며 손실함수로는 categorical cross entropy를 사용했습니다. CNN 모델을 학습시킬 때 Keras classifier를 사용해서 전체 dataset을 삼십 번 반복하고 각 학습 단계마다 천이십사 개의 샘플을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Threefold cross validation을 사용하여서 씨엔엔을 교차 검증하는 방법도 추가하였습니다. 이때 K-fold cross validation 방법은 K개의 fold를 만들어 교차 검증을 진행하는 방법으로서 데이터 개수가 적은 상황에 대해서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autoencoder입니다. Autoencoder는 입력 데이터를 저차원 공간으로 인코딩 후 다시 기존의 차원으로 복원하는 비지도 학습 모델입니다. Autoencoder에 입력을 넣어서 잠재 공간으로 압축하여 가장 중요한 특성을 추출하고 다시 입력 데이터로 최대한 비슷하게 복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코더는 입력으로부터 중요한 특성을 담은 잠재 변수를 추출하는 역할을 하고 디코더는 잠재 변수를 통해 입력 데이터로 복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코더에서 출력된 잠재 변수를 통해서 입력 데이터와 유사한 출력 데이터를 생성하도록 학습시킵니다. 다음은 convolutional autoencoder입니다. 저희가 실제 연구에서 convolutional autoencoder를 사용해서 웨이퍼 데이터를 증강하는 방법을 구현하였습니다. Auto enco <clears throat> 이는 autoencoder 구조에 convolutional layer를 추가함으로써 높은 차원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 주로 이미지, 패턴 인식 등에 사용되며 공간적 정보를 유지하며 특징을 추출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십팔 바이 이십팔 바이 쓰리 이미지 텐서를 입력으로 넣어서 convolution 및 max pooling layer를 통해서 잠재 벡터를 생성하고 transposed convolution 및 upsampling layer를 통해서 복원하였습니다. 또한 모델 학습에는 Adam, Adam optimizer를 사용하며 손실함수로 평균 제곱 오차를 사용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학습된 씨에이이는 인코더를 통해서 웨이퍼의 주요 특징을 잠재 벡터로 압축하며 중격, 정규 분포 기반의 노이즈를 추가함으로써 변형된 잠재 벡터를 생성하였습니다. 노이즈가 추가된 잠재 벡터를 디코더를 통해서 원래의 웨이퍼와 유사한 웨이퍼 데이터를 복원함으로써 데이터를 증강하였습니다. CAE 모델을 사용한 데이터 증강을 통해서 각 결함 패턴 유형의 불균형을 완화하고자 각각의 데이터를 약 사천 개로 조절하였습니다. 다음은 갠입니다. 본 연구에서 갠을 활용해서 웨이퍼 데이터를 증강하는 방법을 구현하며 이 과정에서 디씨갠과 씨갠을 적용하였습니다. 갠은 generator와 discriminator 두 개의 신경망이 상호 경쟁적으로 학습하는 생성 모델입니다. Generator는 실제 데이터와 유사한 가짜 데이터를 생성하며 discriminator는 실제 데이터와 가짜 데이터를 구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갠은 갠을 통한 데이터 증강은 기존의 convolutional autoencoder를 통한 데이터 증강에 비하여 전혀 다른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갠의 수식은 다음과 같으며 generator의 목적은 수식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discriminator의 목적은 수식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수식에 대한 설명은 이와 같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디씨갠을 통해서 데이터를 증강하였습니다. 디씨갠은 갠의 학습이 불안정하다고 문, 하다는 문제로 인해서 발표되었으며 기존 갠의 fully connected layer를 convolutional layer로 대체하여 높은 성능과 안정성을 가집니다. 특히 generator에서 fractional striated convolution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upsampling을 통해서 고품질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씨갠에서는 이미지의 세부 사항이나 속성을 제어할 수 없어서 특정 카테고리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디씨갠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증강시켰지만 결함 패턴을 파악할 수 없는 문제를 발생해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증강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은 씨갠입니다. 씨갠은 갠에 조건을 추가해서 특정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도록 확장된 모델입니다. 씨갠에서의 generator는 노이즈와 추가 조건을 입력받아서 가짜 데이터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고 discriminator는 실제 데이터와 가짜 데이터를 구분하며 추가 조건도 함께 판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씨갠에서는 특정 조건에 맞는 이미지나 데이터를 생성하는 데 적합하기 때문에 제어 가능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씨갠은 갠의 학습 방법과 마찬가지로 discriminator를 학습 후 generator를 학습시킵니다. 또한 씨갠의 수식은 갠의 수식에서 인풋, 인풋 부분이 조건부로 바뀐 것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인 갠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증강할 경우 각 라벨마다 별도의 generator와 discriminator를 학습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씨갠을 사용해서 노이즈와 one-hot encoding으로 표현된 라벨을 결합해서 하나의 generator와 discriminator 쌍으로 모든 라벨의 데이터를 증강시키는 방향을 채택했습니다.
실제로 cGAN 모델을 사용한 데이터 증강을 통해서 각 결함 패턴 유형의 불균형을 완화하고자 각각의 데이터를 사천 개로 조절하였습니다. 결과입니다. 우선 씨엔엔 성능 평가 지표로 classification 유형에서 CNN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지표들이 사용됩니다. 그 지표로는 정확도, 정밀도, 재현율, 에프원 스코어로 되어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각 결함 유형마다 데이터가 균형을 이루도록 데이터를 증강하였기에 모든 결함 유형에 대해서 고른 성능을 평가할 수 있는 정확도를 CNN 성능을 평가합니다. 따라서 원본 데이터에 대한 정확도는 팔십삼 점 삼칠 퍼센트이며 convolutional autoencoder를 통해 증강한 데이터에 대한 정확도는 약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또한 cGAN을 통해서 증강한 데이터에 대한 정확도는 칠십칠 퍼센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Confusion matrix를 통해서 classification 모델의 성능을 자세히 분석할 수 있는 도구를 응용합니다. 원본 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각 결함 유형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좋은 성능을 보이지만 CAE 모델을 통해서 증강한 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원본 데이터를 사용한 것에 비하여 더 좋은 성능을 보입니다. cGAN 모델을 통해 증강한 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전반적으로 잘 예측하였지만 일부 결함 패턴에 대해서 제대로 학습하지 못하여 비교적 낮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분석 및 향후 연구 방향입니다. 우선 디씨겐과 씨겐을 비교하였습니다. 디씨겐은 단순히 convolution layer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생성하는 반면 씨겐은 추가적인 조건을 받아서 생성하는 데이터를 제어하는 구조적 차이를 가집니다. 또한 디씨겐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이미지 생성에 적합하며 고품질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지만 조건 기반의 생성이 불가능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씨겐은 특정 조건에 맞는 이미지 생성에 적합하며 제어 가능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조건에 과도하게 의존할 수 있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이러한 디씨겐과 씨겐의 구조적 차이 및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씨겐을 통한 데이터 증강이 디씨겐을 통한 데이터 증강보다 더 잘 학습을 할 수 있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씨겐의 한계점입니다. 씨겐을 사용한 confusion matrix를 통해 결함 패턴, 랜덤, 스크래치, near pool에 대해서 제대로 성능을 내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씨겐을 통한 데이터 증강에서는 복잡한 패턴의 결함을 생성하는 데 어려움이 발생하였으며 모드 붕괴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모드 붕괴 현상의 원인으로는 웨이퍼 데이터의 one bit 이미지 구조로 인한 복잡한 패턴 표현의 어려움과 generator가 선형 연산을 주로 수행하여 복잡한 비선형 패턴을 생성하기는 어렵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generator와 discriminator의 layer 수정을 통해서 상대적인 학습 난이도 차이를 조정하여 이미지 품질을 개선하였으나 모드 붕괴 현상을 완전히 방지하지는 못했습니다. 향후 연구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GAN 모델이 CNN 모델의 성능을 크게 개선하지 못했으므로 향후 연구에서는 데이터의 불균형 또는 overfitting 및 모드 붕괴 현상을 개선할 수 있는 CNN 및 GAN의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cGAN 모델을 사용할 때 모드 붕괴 현상으로 인해 복잡한 패턴을 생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generator와 discriminator의 layer를 수정하여 학습 난이도의 차이를 완화하고 이미지 품질을 개선하였으나 모드 붕괴 현상을 완전히 방지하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GAN 모델에서는 binary cross entropy loss를 사용하였기에 향후 cGAN 모델에서는 binary cross entropy loss 대신에 다른 손실함수를 적용하여 성능을 더욱 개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CNN 모델에서 이미지 특징을 효과적으로 추출하면서도 계산 복잡도를 줄이기 위하여 비교적 가볍게 설계하였으나 향후 CNN 모델에서 convolutional layer의 개수와 필터를 수정하면서 batch normalization 또는 dropout 등을 적용하여 성능을 더욱 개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에이 일 팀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